그때 세존께서는 곧 자리에서 일어나 앞으로 조금 걸어 가시다가 어떤 나무 밑에서 또 아난에게 말씀하셨다. 내 등병의 통증이 너무 심하구나. 자리를 깔아다오. 예. 아난이 곧 자리를 깔자 여래께서는 거기서 쉬셨다. 아난은 부처님 발에 예배하고 한쪽에 앉았다. 그때 아라한 제자 복규가 구이나갈성에서 파바성을 향해 가고 있었다. 도중에서 나무 밑에 계시는 부처님을 뵈었는데 그 용모가 단정하고 모든 감관은 고요하며 마음을 잘 다스려 최상이요 제일가는 정멸을 얻은 모습이었다. 마치 큰 용과 같고 맑고 깨끗해 더러움이 없는 물과 같았다. 그 모습을 보고는 곧 즐겁고 기쁘고 착한 마음이 생겨났다. 그는 곧 부처님께 나아가 머리 조아려 그 발에 예배한 뒤 한쪽에 앉아 부처님께 아뢰었다. 세존이시여, 집을 떠나 수행하는 사람이 맑고 깨끗한 곳에서 한가히 지냄을 즐기는 것은 매우 기특한 일입니다. 오백 대의 수레가 그 곁을 지나가도 그것을 듣거나 쳐다보지 않습니다. 언젠가 저의 스승께서는 구이나갈 성과 파바성 중간쯤 되는 곳의 길가 나무 밑에서 고요히 앉아 계셨습니다. 그때 오백 대의 수레가 그 곁을 지나갔습니다. 수레 소리가 우르르 하고 울렸지만 그는 깨어있으면서도 듣지 못했습니다. 그때 어떤 사람이 제 스승에게 와서 물었습니다. 조금 전 수레들이 지나가는 것을 보지 못했습니까? 보지 못했소. 소리는 들었습니까? 듣지 못했소. 당신은 분명 여기에 있었습니까? 아니면 다른 곳에 있었습니까? 여기 있었소. 당신 정신이 멀쩡합니까? 제 정신이요. 당신은 깨어 있었습니까? 자고 있었습니까? 자지 않았소. 그때 그 사람은 가만히 생각하였습니다. 이 일은 참으로 희한한 일이다. 집을 나와 수행하는 사람이 마음을 한 곳에 모아 정진하는 것이 이와 같구나. 저 수레 소리가 우르르 하고 울렸는데 깨어있으면서도 그 소리를 듣지 못하다니. 그리고는 곧 스승에게 말했습니다. 조금 전 오백 대의 수레가 이 길을 따라 지나갔습니다. 그 수레 소리가 우르르 하고 울렸는데도 오히려 듣지 못했는데 어떻게 다른 소리를 듣겠습니까? 곧 스승에게 예배하고는 기뻐하면서 떠나갔습니다. 부처님께서 복규에게 말씀하셨다. 내 이제 너에게 물으리니 네 마음대로 대답해보라. 많은 수레가 진동하며 지나갔는데 깨어있으면서도 그것을 듣지 못하는 것과 우레가 천지를 진동하는데 깨어있으면서도 그것을 듣지 못하는 것 중에서 어느 것이 더 어렵다고 생각되느냐? 복규가 부처님께 아뢰었다. 천만 대의 수레 소리라 한들 어찌 우레 소리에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수레 소리를 듣지 못하는 것은 그래도 어려운 일이라 할 수 없습니다. 우레가 천지를 진동하는데 깨어있으면서도 듣지 못하는 것이야말로 참으로 어려운 일입니다. 부처님께서 복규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언젠가 아월촌을 유람하면서 어떤 초막에 있었다. 그때 검은 구름이 갑자기 일어나면서 뇌성과 함께 벼락이 쳐 황소 네 마리와 농부 형제가 죽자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다. 그때 나는 초막에서 나와 거닐며 경행하고 있었다. 그 군중 가운데서 어떤 사람이 내게 와 머리 조아려 발에 예배한 뒤 나를 따라 경행하였다. 나는 알면서도 일부러 그에게 물었다. 저 대중들이 저렇게 모여 무엇을 하는가? 부처님께서는 어디에 계셨습니까? 깨어 계셨습니까? 주무시고 계셨습니까? 나는 이곳에 있었고 자지도 않았다. 그때 그 사람은 부처님처럼 선정을 얻은 자가 있다는 얘기는 들어보지 못했다. 뇌성병력 소리가 온 천지에 요란한데 혼자 고요히 선정에 들어 깨어 계시면서도 듣지 못하시다니 하고 감탄하고는 곧 나에게 말했다. 아까 검은 구름이 갑자기 일어나 뇌성과 벼락이 쳐 황소 네 마리와 농부 형제가 죽었습니다. 그래서 저 대중들이 모인 것입니다. 그 사람은 기쁜 마음으로 곧 법의 기쁨을 얻어내게 예배하고 떠나갔느니라. 그때 복규는 백천냥의 가치가 있는 황금빛 나는 두 벌의 옷을 입고 있었다. 그는 곧 자리에서 일어나 길게 꿇어앉아 합장하고 부처님께 아뢰었다. 저는 이 옷을 세존께 바칩니다. 원컨대 받아주소서. 부처님께서 복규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그 옷 한 벌은 내게 주고 한 벌은 아난에게 주어라. 그때 복규는 부처님의 분부를 받들어 한 벌은 여래에게 바치고 한 벌은 아난에게 주었다. 부처님께서는 그를 가엾이 여겨 곧 그것을 받아주셨다. 그때 복규는 부처님 발에 예배하고 한쪽에 앉았다. 부처님께서는 그를 위하여 차근차근 설법하시고 가르치셔 그를 이롭게 해주시고 기쁘게 해주셨다. 즉 시론, 계론, 생출론에 대해 말씀해 주시고 애욕은 큰 재앙이요 더럽고 깨끗하지 못한 가장 큰 번뇌로서 장애가 될 뿐이니 이를 벗어나는 요긴한 길을 찾는 것이 제일이다라고 말씀해 주셨다. 그때 부처님께서는 복규의 마음이 기쁨에 차고 부드러워져 모든 계와 전이 없어지고 쉽게 교화될 줄을 아셨다. 그래서 모든 부처님의 상법대로 곧 복규를 위하여 괴로움에 대한 성스러운 진리를 말씀하시고 괴로움의 발생에 대한 성스러운 진리, 괴로움의 소멸에 대한 성스러운 진리, 괴로움의 벗어남에 대한 진리를 연설해 주셨다. 그러자 복규는 신심이 맑고 깨끗해졌는데 마치 흰 천이 쉽게 염색되는 것처럼 곧 그 자리에서 티끌을 멀리하고 괴로움을 여의고 모든 법에 대한 법안이 생겼다. 그래서 법을 깨닫고 법을 얻어 결정코 바르게 머물러 나쁜 세계에 떨어지지 않게 되고 두려움이 없게 되었다. 그래서 부처님께 아뢰었다. 저는 지금 부처님께 귀의하고 법에 귀의하며 스님들에게 귀의하나이다. 오직 원하옵건대 여래께서는 제가 바른 법 가운데에서 우바새가 되는 것을 허락해 주소서.
지금부터 목숨을 바칠 때까지 생물을 죽이지 않고 도둑질하지 않으며 간음하지 않고 속이지 않으며 술을 마시지 않겠나이다. 오직 원하옵건대 세존께서는 제가 바른 법 가운데에서 우바새가 되는 것을 허락해 주소서. 그는 또 부처님께 아뢰었다. 세존이시여, 돌아다니시며 교화하시다가 파바성에 오시게 되거든 원하옵건대 뜻을 굽히시어 저희 촌락에 들러주소서. 왜냐하면 저희 집에 있는 모든 음식과 의복과 침구류와 탕약을 세존께 바치고 싶어서입니다. 만일 세존께서 받아만 주신다면 우리 집안은 안락하게 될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네 말은 참 훌륭하다. 그때 세존께서는 복귀를 위해 설법하고 가르쳐 이롭게 해주고 기쁘게 해주셨다. 그러자 그는 곧 자리에서 일어나 머리 조아려 부처님 발에 예배한 뒤 기뻐하면서 떠났다. 그가 떠난 지 얼마 되지 않아 아난이 곧 황금빛 옷을 여래에게 올렸다. 여래께서는 그를 가엾이 여겨 곧 그것을 받아 입으셨다. 그때 세존의 용모는 조용하였고 위엄의 광명이 불꽃처럼 빛났으며 모든 감관은 청정하였고 얼굴빛도 화열하셨다. 아난은 그 모습을 보고 가만히 생각했다. 내가 부처님을 모신 지 이십오 년이나 되었지만 지금껏 부처님 얼굴이 저토록 광택이 있고 황금빛을 내는 것은 뵌 적이 없다. 곧 자리에서 일어나 오른쪽 무릎을 땅에 붙이고 합장하고 부처님께 아뢰었다. 제가 부처님을 모신 지 이십오 년이나 되었으나 아직까지 부처님 얼굴의 광명이 황금처럼 빛나는 것은 뵌 적이 없습니다. 무슨 인연인지 모르겠습니다. 원하옵건대 그 까닭을 들려주소서. 부처님께서 아난에게 말씀하셨다. 두 가지 인연이 있을 때 여래의 얼굴빛은 보통 때와 다르다. 첫 번째는 부처가 처음으로 도를 얻어 위없는 정진의 깨달음을 이룬 때요. 두 번째는 멸도하기 위해 생명을 버리고 반열반에 드는 때이다. 아난아, 이 두 가지 인연이 있을 때 여래의 얼굴빛은 보통 때와 다르니라. 그때 부처님께서는 게송으로 말씀하셨다. 황금빛 옷은 찬란하게 빛나고 부드럽고 곱고 깨끗하구나. 복규가 그 옷을 나에게 바쳤나니 백호의 광명 눈처럼 희네. 부처님께서 아난에게 분부하셨다. 내가 목이 마르구나. 물을 먹고 싶으니 너는 물을 가져오너라. 아난이 아뢰었다. 조금 전에 상류에서 오백 대의 수레가 물을 건너갔습니다. 그 흐려진 물이 아직 맑아지지 않아 발은 씻을 수 있어도 마실 수는 없습니다. 부처님께서 세 번이나 분부하셨다. 아난아, 물을 가져오너라.
아난이 아뢰었다. 구손강이 여기서 멀지 않습니다. 그 물은 맑고 시원해 마실 수도 있고 목욕할 수도 있습니다. 그때에 설산에 살면서 불도를 독실히 믿는 귀신이 있었다. 그는 곧 바루에다 여덟 가지 공덕을 갖춘 맑은 물을 떠다 세존께 바쳤다. 부처님께서는 그를 가엾이 여겨 그것을 받으셨다. 그리고 게송으로 말씀하셨다. 부처는 여덟 가지 음성으로 아난에게 물을 가져오라 하였네. 나는 목이 말라 물이 먹고 싶다. 물을 마시고 구시성으로 가자. 부드럽고 온화하고 맑은 그 음성 말을 하면 사람 마음 즐겁게 한다네. 곁에서 나를 시봉하는 아난은 이내 부처에게 이렇게 말하네. 조금 전에 오백 대의 수레가 강을 건너 저 언덕으로 갔습니다. 그것이 이 물을 흐려놓아 마시면 몸에 이롭지 않나이다. 구손강은 여기서 멀지 않고 그 물은 참으로 맑고 시원하니 거기 가시면 그 물을 마시기도 하고 또 몸소 목욕도 할 수 있나이다. 설산에 사는 어떤 귀신이 여래에게 물을 가져다 바치니 그 물을 마신 뒤에 힘이 솟아나 여러 대중 앞에서 사자 걸음 걸었네. 그 강은 신룡이 사는 곳 맑고 깨끗해 더러움 없네. 성인은 설산 같은 얼굴빛으로 조용하고 편안하게 구손강 건너리. 그때 세존께서는 곧 구손강으로 가시어 물을 마시고 또 목욕도 하신 뒤에 대중들과 함께 거기서 떠나셨다. 가시는 도중에 어떤 나무 밑에서 쉬다가 준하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승가리를 네 겹으로 접어 여기에 깔아라. 나는 등이 아파 잠깐 쉬고 싶구나. 준하가 분부를 받고 자리를 깔자 부처님께서는 거기 앉으셨다. 준하는 예배하고 한쪽에 앉아 부처님께 아뢰었다. 저는 반열반에 들고자 합니다. 저는 반열반에 들고자 합니다. 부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지금이 바로 적절한 때인 줄을 알라. 이에 준하는 곧 부처님 앞에서 반열반에 들었다. 그때 부처님께서 게송으로 말씀하셨다. 부처가 구손강에 이르러 보니 맑고 시원하며 더러움 없었네. 사람 중에 높은 이물에 들어가 목욕을 마친 뒤 저 언덕으로 건너갔네. 대중 가운데 우두머리 되는 준하에게 명령하였네. 나는 지금 몹시 피곤하니 너는 속히 자리를 깔아라. 준하가 이내 분부를 받고 네 겹으로 옷을 접어 자리를 깔자 여래는 이내 거기서 쉬었고 준하는 앞에 나와 앉아서 곧 세존께 말하였네. 저는 멸도에 들고자 합니다. 사랑도 없고 또 미움도 없는 곳 저는 이제 그곳으로 가렵니다. 바다처럼 한량없는 공덕을 지닌 가장 훌륭한 이 그에게 말하였네. 너는 너의 할 일을 이미 마쳤으니 지금이 바로 적절한 때인 줄 알라. 부처가 이미 허락한 것 보고 준하는 몇 곱으로 정진을 더해 모든 행을 남김없이 멸했으니 기름이 다한 등불 꺼지듯 하였네.
그때 아난은 곧 자리에서 일어나 앞으로 나아가 부처님께 아뢰었다. 부처님께서 멸도하신 뒤에 장례의 법은 어떻게 해야 합니까? 부처님께서 아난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우선 잠자코 너의 할 일이나 생각하라. 모든 청신사들이 스스로 원해 처리할 것이다. 그때 아난은 다시 세 차례나 거듭 아뢰었다. 부처님께서 돌아가신 뒤 장례의 법은 어떻게 해야 합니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장례의 법을 알고자 하거든 마땅히 전륜성왕과 같이 하라. 아난이 또 아뢰었다. 전륜성왕의 장례법은 어떻게 하는 것입니까? 부처님께서 아난에게 말씀하셨다. 전륜성왕의 장례법은 먼저 향탕으로 몸을 씻고 세무명천으로 몸을 두루 감되 오백 겹으로 차곡차곡 묶듯이 감싸고 몸을 황금관에 넣은 뒤에는 깨기름을 거기에 붓는다. 다음에는 황금관을 들어 두 번째 큰 쇠곽에 넣고 전단 향나무로 짠 덧관으로 그것을 거듭 싼다. 그 다음 온갖 향을 쌓아 그 위를 두텁게 덮고 그리고 그것을 사유한다. 화장을 마친 뒤에는 사리를 거두어 네거리에 탑을 세우고 표철에는 비단을 걸어 온 나라 길가는 사람들이 모두 법왕의 탑을 보게 하여 바른 교화를 사모해 많은 이익을 얻게 해야 한다. 아난아, 네가 나를 장사 지내려 하거든 먼저 향탕으로 목욕시키고 세무명천으로 몸을 두루 감되 오백 겹으로 차곡차곡 묶듯이 감싸고 몸을 황금관에 넣은 뒤에는 깨기름을 거기에 부어라. 다음에는 황금관을 들어 두 번째 큰 쇠곽에 넣고 전단 향나무로 짠 덧관으로 겉을 거듭 싼다. 그 다음 온갖 향을 쌓아 그 위를 두텁게 덮고 그리고 그것을 사유하여라. 사유를 마친 뒤에는 사리를 거두어 네거리에 탑을 세우고 표철에는 비단을 걸어 온 나라 길가는 사람들이 모두 부처님의 탑을 보게 하고 여래 법왕의 도의 교화를 사모하여 살아서는 행복을 얻고 죽어서는 천상에 태어나게 하라. 그때 세존께서는 거듭 이 뜻을 관철하시고 게송으로 말씀하셨다. 아난이 곧 자리에서 일어나 길게 꿇어앉아 세존에게 말했네. 여래께서 이제 멸도하시고 나면 마땅히 어떤 법으로 장사 지내야 합니까? 아난아, 너는 우선 잠자코 내가 행할 일이나 잘 생각하라. 이 나라의 모든 청신사들이 스스로 즐거이 처리하리라. 아난이 이렇게 세 번 청하자 부처는 전륜왕의 장례법을 말했네. 여래의 몸을 장사 지내려 하거든 천으로 싸서 관곽에 넣고 네거리에는 탑묘를 세워 중생을 이익되게 하라.
그것을 예배하는 모든 사람은 무량한 복을 모두 얻으리. 부처님께서 아난에게 말씀하셨다. 천하에는 마땅히 탑을 세워 향과 꽃과 비단 일산과 음악으로 공양할 만한 네 종류의 사람이 있다. 첫 번째는 여래로서 마땅히 그를 위하여 탑을 세울 만하다. 두 번째는 벽지불이요, 세 번째는 성문들이요, 네 번째는 전륜왕이다. 아난아, 이 네 종류의 사람은 마땅히 탑을 세워 향과 꽃과 비단, 일산과 음악을 공양할 만하리라. 그때 세존께서는 게송으로 말씀하셨다. 탑을 세울 만한 자로는 첫 번째는 부처님, 다음은 벽지불과 성문, 그리고 전륜성왕, 그는 사역을 다스리는 임금이다. 이넷은 마땅히 공양받을 만하기에 여래께서 말씀하셨네. 부처님과 벽지불 그리고 성문, 그 다음은 전륜왕의 탑이라고. 그때 세존께서 아난에게 말씀하셨다. 함께 구시성 말라의 쌍수 사이로 가자. 예. 아난은 곧 대중들과 함께 부처님을 에워싸고 길을 걸어갔다. 그때 구시성에서 파바성으로 가던 한 범지가 있었다. 도중에 멀리서 세존을 바라보게 되었는데 부처님의 용모는 단정하고 모든 감관은 고요하였다. 이 모습을 본 그는 곧 기쁨이 넘치고 착한 마음이 일어났다. 부처님께 나아가 문안을 드린 뒤 한쪽에 서서 아뢰었다. 제가 사는 마을은 여기서 멀지 않습니다. 원하옵건대 구담이시여 그 마을에서 쉬시고 이른 아침에 공양을 드신 뒤 성으로 가소서. 부처님께서 범지에게 말씀하셨다. 그만두라, 그만두라. 너는 이제 나에게 이미 공양하였다. 그때 범지는 세 번이나 간청했지만 부처님의 대답은 처음과 같았다. 다시 범지에게 말씀하셨다. 아난이 내 뒤에 있다. 너는 그에게 네 뜻을 말하라. 범지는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곧 아난에게 나아가 인사를 한 뒤 한쪽에 서서 아난에게 말했다. 제가 사는 마을은 여기서 멀지 않습니다. 원하옵건대 구담께서는 그곳에서 쉬시고 이른 아침에 공양을 드신 뒤 성으로 가십시오. 아난이 대답했다. 그만두시오, 그만두시오. 범지여, 그대는 이미 우리에게 공양하였소. 범지가 세 번이나 간청하자 아난이 다시 대답하였다. 지금은 날이 너무 덥고 또 그 마을은 너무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세존께서 몹시 피곤해 하시니 수고롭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때 부처님께서는 이 사정을 판단하시고 곧 게송으로 말씀하셨다. 깨끗한 눈인 부처가 길을 걷다 몹시 지쳐 쌍수로 향하는데 범지가 멀리서 부처를 보고는 곧 다가와 머리를 조아렸네. 제가 사는 마을은 여기서 가까우니 가엾이 여기시어 하룻밤만 머무소서. 이른 아침에 공양을 올리리니 그것 받으시고 저 성으로 향하소서. 범지야 내 몸이 몹시 피곤한데 길마저 멀어서 들릴 수 없구나.
저 시봉하는 자 내 뒤에 있으니 그에게 너의 뜻을 말하라. 범지는 부처의 가르침을 받고 곧 아난의 처소로 갔다네. 오직 원컨대 저희 마을로 가시어 이른 아침에 공양 받고 떠나소서. 아난은 말했네. 그만두오 그만두오. 지금은 날이 더워 갈 수 없소. 세 번을 청하고도 원을 풀지 못하자 범지의 마음은 안타깝고 답답했네. 아, 이 세계 모든 유위법 흘러 변하고 항상 머물지 않나니 이제 나는 저 두 나무 사이에서 번뇌가 없어진 몸 아주 없으리. 부처와 벽지불 그리고 성문들 일체는 모두 반열반에 들어가나니 무상은 가리는 것 없어서 마치 불이 산 숲을 태우듯 하네.